와, 이거, 이거 뭘 했다고 무슨 씨피유, 높, 높은 씨피유가 감지돼 있어? 이 게임이 뭐라고 이렇게 씨피유가 감지돼? 오. 아, 이렇게 사람을 죽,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이, 이거를 죽이는 거구만. 오. 오, 대박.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, 인형씨? 뭐야, 이, <laughs> 뭐 인형이 아니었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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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야, 잠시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총이 없어! 아, 이거는 정해진 무기만 쓸 수 있어요. 아, 그렇구만. 오케이. 아, 이게 그래서, 그러면 이 좀비 서바이벌, 그러면, 이거 높은 사람들끼리 하는 건가? 아, 아, 또 이거야? 아, 젠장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거였구만. 근데 이거 뭐, 이거 무슨, 무슨 협동 플레이어라고 하던데? 아직 중화기는 못 사용합니다. 어, 아, 또 칼, 이번엔 칼이네? 잠시만, 이번에는 칼. 오케이. 자. 오케이. 아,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. 어, 쨌다. 이 몬스터. 오케이. 잠시만. 중화기, 중화기, 중화기. 뭐야, 중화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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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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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중화기 없는데? 잠시만, 네, 저 픽셀건 처음이에요. 잠시만, 내가 이거 중화기 없잖아. 야, 잠시만, 나 이거 중화기가 없어, 야! 중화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, 이, 이거. <laughs> 잠시만, 이거 중화기가 없는데 어떡해. 아니, 중화기가 없으면 도망가야 되잖아, 이 멍청아! 아! <laughs> 중, 중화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, 이거! <laughs> 중화기가 없어! 중화기를 사야 돼! 아, 잠시만, 이번엔 총이야? 아, 이번엔 권총이야? 야, 왜 쟤는 왜 걸어다녀? 쟤네 왜 걸어다니냐고! 왜 얘네는 왜 걸어다녀? 얘네들 뭐야? 대체 뭐야?
얘네들은 왜 걸어다녀? 어? 아! 또 죽었어. 아, 그럼 이쪽에, 이쪽에 아이템 있는 건가? 네, 그래요. 그래도 진짜 사람이, 근데 중화기가 없습니다. <laughs> 중화기가 없어요. 망했어요. 어, 이 화염 방사기. 오. 아, 이렇게 해서도 이렇게 트로피를 얻을 수 있구나. 그러면 나 돈은? 돈.